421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 주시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 안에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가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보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가지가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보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또 8월 한 달을 시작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무더위에 주님들 지켜주시고 아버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형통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지난 7개월도 주님 그렇게 인도하셨듯이 나머지 모든 여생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아버지 저희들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잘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새벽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기도합니다. 우리 조영선 집사님 이제 오전 9시부터 이제 심장 수술을 하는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의사의 손을 잡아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수술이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잘 맞춰질 수 있도록 주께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8월 달 주님의 은혜 안에 지켜주옵소서. 우리 최기곤 집사님과 이슬애 권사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8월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달 되게 하소서. 우리 최성민 귀한 아들 박지혜 며느리 최지훈 최지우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8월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옵소서. 문문이 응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최경민 우리 귀한 아들 주 앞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김세은, 김세진 1000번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영혼들 오늘도 꼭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 귀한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시고 기도의 제목대로 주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자녀들과 삶의 모든 터전을 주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예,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 8월 첫 주 첫날인 오늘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7개월 동안 쭉 뒤돌아보면 이런저런 일이 많이 있었죠. 좋은 일도 있었고 자랑스러운 일도 있었고 또 때로는 어렵고 또 고민스러운 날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원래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행복과 평안을 원하지만은 본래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때로는 불평과 불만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제 죄로 인해서 왜곡된 그런 가치관 또 세계관을 갖고 있어서 모든 일에 감사하지 못하고 또 감사치 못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모든 것들이 변하게 됩니다. 가치관의 변화가 오게 되죠. 그리고 과거에 그렇게 자랑스러웠던 것들이 주님 앞에 서보면, 아, 내가 정말 부끄러운 삶을 살았구나, 이렇게 자기가 더 겸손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평불만이 많았던 그런 인생의 삶에서 이제는 그것을 참고 기다리는 그런 능력의 삶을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포도나무의 비유죠. 그러면서 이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주된 내용은 뭐냐? 열매 맺는 삶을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시대부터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또 혹은 포도원에 종종 비유가 되고 있는데, 이사야 5장 1절 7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들은 여호와의 포도원이었다. 이스라엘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 2장 21절 말씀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심으신 귀중한 포도나무다. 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또 호세아 10장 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였다. 이렇게 또 이스라엘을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80편 8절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가나안 땅에 심으셨다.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보시게 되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 속에 내포된 당시 이스라엘 실상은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가짜 포도나무이거나 아니면 최소한 불완전한 그런 포도나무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5장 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 성경 이스라엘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형편이 없는 그런 포도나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정말 좋은 포도를 맺기를 원했는데 열심히 농부가 노력을 해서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최선을 다했는데 엉뚱한 열매를 맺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참 포도나무로 오셨고, 그리고 자신들의 그런 여러 가지 가지들, 저와 여러분들 예수를 영접한 자들, 이들이 가지인데 이런 가지들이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지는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그 열매는 뭐냐? 바로 인격의 열매, 또 전도의 열매, 봉사의 열매가 맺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도들이 열매 맺기를 기대하시고 또 더 열매 맺기를 원하시고 뿐만 아닙니다. 많은 열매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7개월 동안에 우리가 맺은 열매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열매 맺는 그런 진정한 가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이 많이 맺은 여러분의 가지가 되는지, 우리가 열매 맺는 가지가 되려면은 우리가 어떤 가지가 되어야 되는가? 그 첫 번째입니다. 열매 맺는 가지가 되려면은 4절 말씀 보시게 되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냥 이 말씀 자체가 보통 은혜가 아니에요. 내 안에 거하라. 그리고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 원리를 이용하셔서 내 안에 거하라, 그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뭔가 하면 우리 성도들과 우리 주님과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거하라. 예수님은 단호하고 그리고 명료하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바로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그냥 가지가 멋있고 실한 그런 가지가 있을지라도 줄기에서 잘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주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거나 또는 사귐이 끊어지게 되면 그 사람은 열매를 맺는 사람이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이 주님을 떠나서는 결코 열매 맺는 삶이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아무리 명예를 가지고 있어도 주님과 단절된 상태에서는 그 인생이 이 열매 맺는 인생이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 우리 자녀들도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삶을 살아가는 자녀들이 있는데 그 자녀들이 그냥 주님 안에서 있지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 주님을 떠나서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그 인생이, 그의 삶이 열매 맺는 삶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을 보게 되면, 식물을 특히 보게 되면 모든 식물들은 다 이 비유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 뿌리에, 그리고 그 뿌리는 흙 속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결합이 있을 때 열매 맺는 삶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매 맺는 삶, 우리의 자녀들도 저와 여러분들이 결코 주님 안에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이지, 그 주님 밖에 있으면, 가지에서 떨어져 나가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예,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모든 삶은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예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열매를 맺는다는 이 진리를 정말 우리가 깨달아 알 때에, 아, 그렇구나. 나의 인생에 열매가 없는 인생은 이렇게 내가 주 안에 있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살다 보니까 열매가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5절 말씀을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왜 주님께서 포도와 포도나무 가지 비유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까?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실까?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자녀들, 저들 날마다 기도하지 않습니까? 저도 밥 먹을 때마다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식사를 할 때 꼭 같이 제가 기도를 해요. 집사람은 거의 안 하고 제가 거의 기도를 하는데 꼭 빼먹지 않는 기도가 뭔가 하면 자녀를 위한 기도예요. 아들과 딸 또 손주들 이름을 부르면서 밥 먹을 때마다 기도를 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셔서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꼭 기도를 하실 텐데 그 기도의 제목이 뭐여야 되느냐? 바로 이렇게 그냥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저들의 삶이 연합할 때 그들이 열매 맺는 삶을 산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오늘도 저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또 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정말 예수님과 연합하는, 그래서 영적인 교제가 시작될 때에 그것이 뭐냐? 바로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께 온전히 복종하는 것, 이것이 열매 맺는 예수 안의 삶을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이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삶에서 전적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맺을까, 예수 안의 삶을 살아갈까, 이것에 초점을 맞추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도 여러분이 많은 열매 맺고 여러분의 자손이 열매 맺고 그래서 더 풍성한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